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모든 것을 가졌으면서도 동시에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듯한 느낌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우리 시대의 고통스러운 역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력을 쌓고 학위를 취득하고 집을 사고 관계를 맺고 우리의 하루를 활동으로 그리고 우리의 소셜미디어를 행복의 이미지로 채웁니다. 밖에서 보면 그 집은 완벽해 보이고 아름다운 가구와 흠잡을 데 없는 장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안에서는 바닥을 통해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느끼고 무서운 진실을 드러내는 미묘한 떨림을 느낍니다. 집에는 기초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거기에 있지만 아무것도 지탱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현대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인간의 상태입니다. 예수님께 달려갔던 부자 청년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부, 젊음, 사회적 지위, 도덕적 의로움 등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그는 모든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의 영혼의 공허함을 드러내는 질문으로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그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한 가지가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가지는, 친구 여러분, 모든 것입니다. 그 불안함, 풍요 속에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은 증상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심각한 영적 질병에 걸렸음을 알려주는 영혼의 열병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찾는 대신 축복을 우리의 신으로 삼았습니다. 우리는 선물을 숭배하고 주시는 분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필연적으로 박탈의 순간이 옵니다. 삶, 혹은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이 우리의 기초 없는 집의 가구들을 치우기 시작합니다. 실직, 의학적 진단, 관계의 끝, 예상치 못한 배신, 우리가 평생 동안 쌓아온 구조가 조각조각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첫 번째 본능은 공황, 분노, 절망입니다. 우리는 마치 벌을 받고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만약 이 순간들이 벌이 아니라 초대라면 어떨까요? 진정으로 필수적인 것을 발견하도록 하는 엄격하지만 자비로운 초대라면 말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잃은 후에 욥의 말의 메아리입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박탈당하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래야 우리가 결코 빼앗길 수 없는 것을 마침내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는 초기의 공포, 우리에게 통제력의 환상을 주었던 거짓된 안전장치들을 놓아주는 것에 대한 본능적인 저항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여정은 바로 이 놓아주는 행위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것이 빼앗겼을 때, 고통이나 두려움으로 폐의 공기가 빠져나간 것 같을 때, 바로 그때 우리는 진정으로 의식적인 첫 숨을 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매 순간 숨을 쉬지만 이 기적에 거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공기가 부족할 때에만 공기의 중요성을 알아차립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존재의 매 순간을 지탱해 오셨습니다. 바울이 아테네의 철학자들에게 말했듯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그분의 임재는 우리 영혼이 숨쉬는 바로 그 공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경력, 우리의 돈, 우리의 건강과 같은 다른 모든 인공호흡기가 꺼졌을 때에만 이 완전한 의존성을 깨닫습니다. 이 명백한 약함의 순간에 우리는 우리의 급진적인 의존성에 깨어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이 극복해야 할 약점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우리 존재의 근본적인 현실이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우리 환상의 붕괴와 새로운 이해의 도래 사이에는 공간이 있습니다. 침묵의 공간. 종종 불편하고 심지어 무서운 침묵입니다. 우리 업적의 소음, 붐비는 일정의 소음, 끊임없는 걱정의 소음은 항상 하나님의 목소리를 덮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공허함 속에서, 침묵 속에서 기회가 있습니다. 산에 있던 선지자 엘리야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강한 바람에도 지진에도 불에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세미한 소리, 부드러운 침묵의 소리에 계셨습니다. 박탈은 우리가 처음으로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필요한 침묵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침묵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그분의 가장 깊은 임재입니다. 우리는 침묵이 공허함이 아니라 참된 이해의 씨앗이 마침내 싹트기 시작하는 비옥한 토양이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이 될 때 당신은 마침내 모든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삶이 소음과 방해물로 가득 찰 때 우리는 수천 개의 목소리의 폭정 아래 삽니다. 문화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성공을 추구하라고 말합니다. 가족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기대로 압박합니다. 우리 두려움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재앙적인 시나리오를 속삭입니다. 우리 야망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더 높이 올라가라고 외칩니다. 우리는 선택, 의견, 그리고 가능한 길의 과잉으로 인한 마비 상태에서 삽니다. 그리고 명확성을 추구하면서 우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더 많은 팟캐스트를 듣고, 더 많은 책을 읽고, 더 많은 조언을 구함으로써 지혜의 원천을 늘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명확성은 원천의 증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유일한 원천으로의 회귀에서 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눈이 좋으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여기서 좋은 또는 단순한 눈은 단 하나의 초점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나침반과 같습니다. 나침반은 모든 부차적인 자기장을 무시하고 유일한 참된 북쪽과 정렬하기 때문에 작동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기적인 북쪽이 되실 때 수천 개의 방향의 혼란은 하나의 명확한 길로 녹아듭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모든 결정을 위한 신적인 필터라고 부르는 것을 만듭니다. 삶은 급진적으로 단순해집니다. 경력 변경, 관계의 시작 또는 끝, 시간과 돈을 사용하는 방법과 같은 모든 복잡한 선택 앞에서 주된 질문은 더 이상 내게 무엇이 더 좋은가?
또는 무엇이 내게 더 많은 성공을 가져다 줄까? 가 아닙니다. 질문은 이것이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는가 아니면 멀어지게 하는가 가 됩니다. 잠언 3장의 지혜가 살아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약속에 주목하십시오. 우리가 그를 인정하면 그가 지도하십니다. 우리가 그에게 초점을 맞추면 그가 길을 돌보십니다. 결정은 더 이상 모든 가능한 결과를 계산하려고 노력하는 것에 기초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과 임재와의 단순한 정렬에 기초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순함에서 엄청난 평화가 태어납니다. 이 단순화는 현대 생활을 괴롭히는 정신적 분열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우리는 구획화된 삶을 살려고 노력합니다. 일요일에는 영적인 삶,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직업적인 삶, 주말에는 여가 생활. 우리는 여러 주인을 섬기면서 그들이 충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가차없는 논리로 기독교는 동종요법적 용량으로 복용할 수 없다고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모든 삶의 조직 원리가 되어 모든 구획을 변화시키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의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라는 말씀은 조언이 아니라 영적 현실의 본질에 대한 사실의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되실 때 그분은 우리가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는 주인들 중 한 분이 아니라 유일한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깊은 통합이 일어납니다. 직장에서, 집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당신이 누구인지는 하나의 응집력 있는 정체성으로 녹아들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각 영역의 모든 결정이 신적인 임재라는 동일한 체를 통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통합과 함께 새로운 관점이 옵니다. 즉각적인 것을 넘어서는 시각입니다. 세상의 것들이 우리가 가진 전부일 때 세상의 긴급함은 거대해집니다. 직장에서의 마감일 놓침, 관계에서의 논쟁, 주식시장의 하락, 이 모든 것이 종말론적인 비율을 띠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실 때 우리는 영원의 렌즈를 통해 삶을 보기 시작합니다. 현세의 거짓된 긴급함은 영원의 중요성 앞에서 녹아듭니다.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미래를 통제하려는 우리의 시도인 불안한 계획은 우리가 부지런히 준비하고 일하지만 결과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에 맡기는 신뢰하는 계획으로 대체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있는 예수님의 약속이 우리의 헌법이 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선순위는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재정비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할 때 다른 모든 것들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명확성은 우리가 더 많은 정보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정보를 가졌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박탈당했을 때 나타나는 가장 깊은 이해 중 하나는 우리의 안전의 원천이 얼마나 취약했는지에 대한 계시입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거짓된 원천의 고고학을 해왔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지탱해 줄 물을 찾아 우물을 팠습니다. 우리 직업의 우물, 그것이 우리에게 안전을 줄 것이라고 믿으며, 우리 은행 계좌의 우물, 그것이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이라고 믿으며, 우리 관계의 우물, 그것들이 우리의 공허함을 채워줄 것이라고 기대하며, 우리 건강과 우리 능력의 우물, 우리 자신의 힘을 신뢰하며, 그러나 선지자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신적인 진단을 내립니다. 내 백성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우리가 판 이 모든 원천들에는 균열이 있습니다. 직업은 끝날 수 있고, 돈은 가치를 잃을 수 있고, 사람들은 우리를 실망시킬 수 있고, 건강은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기껏해야 수로이지 원천이 아닙니다. 수도꼭지이지 저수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가뭄이 닥치고 우리의 웅덩이가 비어 있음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아마도 처음으로 샘을 찾도록 강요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서 우리는 만나의 교훈을 배웁니다. 출애굽기 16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하늘에서 빵을 공급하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루치만 거둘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을 위해 저장하려고 하면 그것은 썩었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단지 그들의 몸을 먹이는 데 관심이 있으셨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훈련시키는 데 관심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매일의 의존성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의도적으로 우리 삶의 특정 측면을 우리가 축적하고 자급자족할 수 없는 끊임없는 흐름 속에 두십니다. 그래야 우리가 매일 아침 그분께 돌아가도록 강요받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이유입니다. 한 달치나 1년치가 아니라 오늘을 위한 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되실 때 미래에 대한 축적적인 불안은 오늘의 공급자에 대한 현재의 신뢰로 대체됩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바로 이 의존의 장소에서 진정한 관대함이 태어납니다. 우리가 우리 자원의 소유자라고 믿는 동안 우리는 우리 것을 잃을까 두려워 주먹을 꽉 쥐고 삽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것을 관리하는 관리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해할 때 우리의 손은 열립니다. 왕국의 역설은 우리가 더 많이 붙잡으려고 할수록 더 적게 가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많이 놓아줄수록 계속해서 놓아주기 위해 더 많이 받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9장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충분함은 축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선한 일을 넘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기쁨과 같이 우리가 가장 바라는 많은 것들은 주어질 때에만 증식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 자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통해 흘러갈 때에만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것을 우리 자신을 위해 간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진리는 결핍의 계절에 더 명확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물질적 공급에 대한 인식이 강화되도록, 물질적 공급이 줄어들도록 허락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을 주된 자원으로 드러내기 위해 부차적인 자원들을 거두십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의 약속은 우리가 결코 필요가 없을 것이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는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는 단지 한 줌의 가루와 약간의 기름만 가지고 있었지만 매일 초자연적인 공급을 보았습니다. 까마귀에게 먹이를 받은 엘리야를 생각해 보십시오. 빵과 물고기의 증식을 생각해 보십시오. 각 경우에 하나님의 공급은 인간의 가장 큰 불가능의 지점에서 가장 강력하게 나타났습니다. 우리의 우물이 마를 때 우리는 그분이 마르지 않는 샘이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 발밑의 땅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불안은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나 불안은 본질적으로 무엇일까요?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는 데 쓰는 에너지입니다. 불안은 우리가 삶이라는 이 비행기의 조종사라는 환상에서 태어납니다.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리의 끊임없는 경계, 우리의 걱정, 우리의 세심한 계획이 모든 것을 공중에 유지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우리는 걱정하고 통제하려고 노력하고 상황을 통제하는 데 실패하고 그런 다음 우리의 실패에 대해 더욱 걱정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에서 파괴적인 단순함으로 이것의 헛됨을 드러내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불안은 뒷좌석에서 차를 운전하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차량의 방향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지치게 하는 노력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우리는 평화의 영적 물리학을 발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에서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이 제공하는 평화는 문제의 부재입니다. 그것은 좋은 건강, 지불된 청구서, 안정적인 관계와 같은 유리한 상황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폭풍에 부서지는 연약하고 일시적인 평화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평화는 다릅니다. 그것은 폭풍의 부재가 아니라 폭풍 속에서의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것은 혼란과 공존하는 견고하고 초자연적인 평화입니다. 그것은 닻과 같습니다. 닻은 바다를 잠잠하게 하지는 않지만 배가 파도의 분노에 휩쓸려 가는 것을 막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닻이 되실 때 삶의 폭풍은 여전히 으르렁거릴 수 있지만 그것들은 우리를 절망으로 끌고 갈 힘을 잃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폭풍 속에 있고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이 평화가 필요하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구독하여 우리가 함께 이 진리들에 계속해서 닻을 내릴 수 있기를 권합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4장에서 배에 탄 제자들의 이야기에서 이 역설을 생생하게 봅니다. 그들은 불순종 때문에 폭풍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대한 직접적인 순종 때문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뜻의 중심에 있는 것이 평온한 바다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순종이 우리를 태풍의 눈으로 직접 이끕니다. 그리고 그들이 절망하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선미에서 평화롭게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의 평화는 외부 상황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깨어났을 때 그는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지만 그 전에 그는 제자들의 두려움을 꾸짖으셨습니다. 루이스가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듯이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온한 바다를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아니라 파도가 우리를 삼킬 위협을 할 때에도 그가 배의 주권적인 선장이라는 신뢰입니다. 평화는 폭풍에서 도망치는 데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배에서 주무시는 분을 찾는 데서 발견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평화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그 관문은 항복입니다. 빌립보서 4장은 우리에게 정확한 순서를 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순서는 중요합니다. 먼저 기도와 감사를 통한 항복이 오고 그 다음에야 평화가 옵니다. 이것은 수동적인 체념, 운명론적인 어깨 으쓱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능동적인 항복입니다. 그것은 의식적으로 운전대에서 손을 떼고 조수석으로 옮겨 운전자를 신뢰하는 행위입니다. 평화는 우리가 마침내 모든 문제를 해결했을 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든 문제를 그들보다 크신 분께 넘겨드릴 때 옵니다. 그것은 잠드는 경험과 같습니다. 당신은 잠을 강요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의식을 통제하려는 것을 멈추고 휴식에 항복할 때에만 옵니다. 하나님의 평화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싸움을 멈추고 단순히 그분 안에서 쉴 때 우리를 찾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정의하기 위해 쌓아온 모든 것이 제거될 때 우리는 정체성의 위기에 직면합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가면을 쓰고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나는 의사다. 나는 아버지다. 나는 운동선수다. 나는 성공했다. 우리는 이러한 일시적인 기둥 위에 우리의 정체성을 쌓아왔습니다. 그러나 은퇴로 경력이 끝나고 자녀들이 자라서 집을 떠나고 성공이 사라지고 건강이 실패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우리의 정체성이 이러한 것들에 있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실존적인 붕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되실 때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이 결코 이러한 것들에 있지 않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그분 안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있는 바울의 말은 우리의 전기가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우리의 정체성은 내가 무엇을 하는가에서 내가 누구의 것인가로 바뀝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그리고 이것은 어떤 위기, 어떤 상실, 어떤 실패도 결코 우리에게서 빼앗을 수 없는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정체성과 함께 통일된 목적이 옵니다. 문화는 우리에게 수천 개의 단편적인 목적을 제공합니다. 행복을 추구하고 유산을 남기고 영향을 미치고 자아실현을 달성하는 것. 그리고 우리는 미친 듯이 달려가며 그 모든 것을 추구하려고 노력하고 결국 지치고 분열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실 때 이 모든 다양한 목적들은 하나의 영광스러운 목적으로 붕괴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위대한 통합 원리가 됩니다. 갑자기 설거지하기, 이메일에 답장하기, 아이를 위로하기와 같은 삶의 가장 평범한 행동들이 초월적인 의미를 갖게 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 비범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향한 비범한 사랑으로 평범한 일을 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의 목적은 더 이상 밖에서 찾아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이미 안에서 만난 누군가입니다. 이 목적의 단순화는 우리에게 엄청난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C.S. 루이스는 첫 번째 것을 먼저에 대한 그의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둘 때 우리는 단지 우리의 삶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효율성과 기쁨을 배가시킨다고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누가복음 10장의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마르다는 많은 봉사로 바쁘게 예수님을 섬기려고 애썼습니다. 마리아는 단순히 그의 발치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마리아가 빼앗기지 아니할 좋은 편을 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좋은 편은 유일하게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의 임재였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광적인 행동주의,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필요성에서 해방시킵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치에서부터 일하게 되고 우리의 생산성은 의도적이고 평화롭게 되며 많은 서두르는 일 대신 몇 가지 올바른 일을 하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하나님에 대한 단 하나의 초점은 우리의 다른 모든 사랑을 재구성합니다. 흔한 두려움은 하나님을 무엇보다 사랑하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줄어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반대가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가족, 우리의 친구, 우리의 배우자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정화하고 강화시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들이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되기를 더 이상 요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른 인간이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우리 영혼의 공허함을 채워주기를 기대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관계가 파괴됩니까? 우리는 우리와 같이 연약하고 실수투성이인 사람들에게서 감정적인 구원, 정체성, 그리고 목적을 찾으며 이 우상적인 기대의 무게 아래 그들을 짓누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천이실 때 우리는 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의 통로로서 우리가 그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지 때문에 자유롭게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이유가 있어서 구체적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첫 번째 계명은 두 번째 계명의 기초입니다. 오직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안전할 때에만 우리는 두려움 없이 그리고 이기심 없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이 박탈당하고 남은 것이 폐허뿐일 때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진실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폐허를 구속하는 데 전문이신 건축의 대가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약속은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는 피상적인 낙관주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깊고 견고한 소망입니다. 모든 것, 우리의 실수, 우리의 상실, 우리의 트라우마, 우리에게 행해진 일들을 포함하여 요셉이 그를 노예로 판 그의 형제들에게 말했듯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하나님은 악을 일으키시지 않지만 그분은 너무나 주권적이셔서 원수가 우리에게 의도한 바로 그 악을 취하여 그분의 구속의 태피스트리에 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모자이크와 같습니다. 개별적인 조각들은 깨지고 못생기고 의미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술가의 손에서 그것들은 은혜와 영광의 걸작을 형성하기 위해 함께 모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초대는 우리가 모든 폐허를 고친 먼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초대는 오늘을 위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항상 우리의 완전한 항복을 미룹니다. 이 재정 문제를 해결하면, 내 아이들이 자라면, 이 중독을 극복하면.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루이스는 우리에게 현재가 영원히 우리 존재와 접촉하는 유일한 시간의 지점이라고 상기시킵니다. 과거는 죄책감이나 향수의 장소입니다. 미래는 불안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신성한 영토입니다. 그 부르심은 미래의 성과를 위한 것이 아니라 현재의 항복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항복 속에서 우리는 가장 역설적인 힘을 발견합니다. 육체의 가시에 시달리던 바울 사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말씀을 듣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리고 바울의 결론은 혁명적입니다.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하나님이 우리가 가진 전부임을 인정하는 것은 패배의 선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장 큰 승리의 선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실패한 자원에 의존하는 것을 멈추고 그분의 무한한 자원에 의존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것은 시편 46편에서 우리의 찬송가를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는 불굴의 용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정말로 중요한 유일한 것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 이 발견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의 짐을 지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공동체에는 치유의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나누고 광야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나누는 것은 약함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을 이 댓글 공간을 신성한 장소, 공동체적인 제단으로 바꾸도록 초대하고 싶은 이유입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 깊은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만약 당신이 하나님을 당신이 가진 모든 것으로 삼아야 할 절실한 필요가 있는 당신 삶의 영역이 있다면, 저는 당신이 공유하도록 초대합니다. 그것은 구체적인 기도 요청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당신의 항복의 표시로서 아멘이라는 단어일 수 있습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으며 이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특권으로 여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진 전부가 되실 때 그분이 충분 이상이심을 살아있는 증거가 됩시다.